여러분 안녕! 아르미 공작소의 아르미 박사입니다. 오늘의 만들기! 페이퍼돌 코디 영상에 일상복도 만들어달라는 댓글을 보고 어떤 일상 코디가 좋을까 고민하다가 학교 놀이도 하고 다양한 조합으로 코디할 수도 있는 교복 컨셉이 좋겠다 싶어서 짜잔! 이렇게 교복 코디 세트를 가져와 봤어요. 옷장 형태의 패키지로 보관도 너무 귀엽답니다. 기존 아르미 공작소 페이퍼돌을 만들어봤던 친구들이라면 이 옷장도 정말 활용도 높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귀여운 동물 담요부터 야구 잠바, 떡볶이 코트, 마이, 후드티, 메신저백, 하복, 동복, 생활복, 체육복까지 다양하게 준비해봤답니다. 그럼 이 옷장 속 아이템들로 코디 한번 해볼까요? 이제는 안 나오면 섭섭한 우리 바인더. 만들어뒀던 페이퍼돌 중 오늘 학생 역할을 해줄 친구를 한 명 골라볼게요. 발랄해 보이는 리나 학생으로 결정! 우선 기본 교복부터 입혀볼까요? 양말은 취향껏 골라 신을 수 있게 다양한 종류로 준비해봤는데 전 오늘 검정색의 발목 양말이 끌리네요. 삼선 슬리퍼? 실내화? 저는 실내화. 사실 교복 국룰이 하나 있거든요. 이렇게 치마 안에 체육복 바지 입는 거. 한번 이 편함을 맛보면 벗어날 수 없습니다. 추운 날에는 이렇게 집업까지 입어주면 완벽한 K교복 룩 완성! 그리고 이렇게 담요 뒤집어 쓰고 다니는 친구들도 꼭 있었거든요. 보온성과 귀여움을 한 번에 잡을 수 있지만 가끔 선생님한테 혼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야 한다는 거. 이렇게 다양한 조합의 코디가 가능하니까 친구와 함께 놀이해봐도 좋겠죠? 귀족 율리우스도 입는 편안한 체육복.
뭐 대충 입을만 하군.
자, 그럼 같이 만들러 가볼까요? Go go! 오늘의 준비물, 도안, 가위, 코팅지, 커터칼, 풀테이프, 테이프입니다. 먼저 1번 페이지는 옷장을 제외하고 양면 코팅해주세요. 2번 페이지는 앞면만 코팅해줍니다. 코팅 작업이 끝났다면 가위로 모두 오려주세요. 이제 옷장을 조립해볼까요? 화면과 같이 짝을 맞춰 앞뒤로 붙여줍니다. 그리고 두 도안 사이를 테이프로 연결해 열고 닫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세요. 이제 옷장 속에 코디 아이템들을 차곡차곡 넣어주면 완성!
오늘 만들기 진짜 진짜 간단했죠? 옷장도 페이퍼돌과 마찬가지로 바인더에 넣어서 보관해줄게요. 헷갈리지 않게 옷장은 뒤에서부터 넣어야겠어요. 그리고 혹시 여러분들이 다른 컨셉의 옷장도 원하신다면 시리즈로 다양하게 준비해서 가져와 볼게요. 그럼 오늘도 재밌는 만들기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